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예담입니다. 십이월 십일 수요일 판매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어제와 같이 산채 출발 그대로의 종자들로 구성을 하였고요. 각각의 좋은 자질들과 각각의 개성을 잘 간직한 종자들이오니 꼼꼼히 보시고요. 인연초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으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자입니다. 산지는 경남 합천산이고요. 엽성 삼반으로 보시면 되는데 가운데 총만 무늬가 좋고 화려했던 종자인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단단한 엽육과 그렇게 크지 않은 키에 무늬의 발전만 있으면 더욱 좋을 종자이고요. 뿌리 모습은 보시는 것 같이 아주 건강하게 잘 내려져 있습니다. 생장점 일부만 정리한 상태이고 나머지는 산채 때 뿌리까지 해서 전체 잘 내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자마도 잘 형성이 되어 있네요. 벌브의 형태도 동실하게 생겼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세력을 붙여나가는데 키도 그렇게 크지 않고 비슷하게 자라고 있는 성질을 잘 유심히 보시고 아래쪽에 생강주꾼이 일부 그대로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산지는 경남 의령에 소재한 화정산이고요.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뒤쪽으로 잎이 한 장, 반장 정도 남은 종자에서 이렇게 슈팅이 된 상태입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전체 모습 둘러보았고요. 떡잎에서부터 산반의 무늬가 서반처럼 뭉쳐져 있는 성질을 진청과 잘 어우러진 상태이고요. 뿌리는 보시는 것 같이 산채 때부터 산채 뿌리 그대로 뭉텅한 성질까지 다하는 개체인데 마디마디가 짧죠. 새롭게 돋아나는 뿌리도 보여지고 자마도 잘 형성이 되었네요. 화정산지 자체가 단엽에 준할 정도의 이 발전들을 많이 보여주는데 이 종자도 좀 많은 발전을 기대해 볼 수 있고, 잎이 딸려있는 쪽은 거의 태벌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산지는 경남 합천산이고요. 엽성 뭐 서중반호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일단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색감이 좀 붉은 꽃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성질들이 보여지고 좀 투박하지만 금방 촉수가 늘 수 있는 상태입니다. 뿌리는 어, 무난합니다. 그런대로 여러 가닥이 내려져 있고 끝이 좀 상한 부분들은 정리를 하였기 때문에 그대로 심으시면 되고, 생강근도 아래쪽에 보여지죠. 벌브의 형태가 동실하게 생겨서 또 금방 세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자마들의 형성도 좋고 뿌리 내림도 뭐 그썩 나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두세 촉만 더 받아내고 꽃을 한번 볼 수 있는 정도 세력이 될 것 같고, 잎에 나타나는 무늬의 발전도 다양하게 한번 즐겨볼 수 있는 종자로 사료가 됩니다. 다음 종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산지는 경남 합천산이고요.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단엽 수정 뭐 이렇게 막 표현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수정호로 보시면 되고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전체 모습 둘러보았습니다. 정말 다부진 성질을 가지면서 수정호가 일부 보여지고요. 수정 특징이 이렇게 뿌리가 길게 자랍니다. 그래서 이런 점 보시고 산채 뿌리도 그대로 있죠. 마디마디가 길게 형성이 되는데 이 산지의 수정 종자들은 대형종이 많이 산채가 되어졌었습니다. 산채 생강촉 멀부 크기와 진화촉 크기가 거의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죠. 앞으로 정상적으로 분해서 안착이 된다면 상당히 이쁘게 수정 중투의 성질까지 더하면서 이쁘게 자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아마도 지금 뒤쪽에는 일단 보여지지 않는데 앞쪽으로 해서 몇 개가 보여지네요. 생강주꽃만 일부 아래쪽에 남아 있습니다. 오 번 산지는 경남 합천산이고요. 거의 단엽에 준하는 성질을 가지는데 그래도 아직 투박하면서 단엽목으로 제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연미가 지는 성질도 한번 감안하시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신화부터 연미도 확연하게 없어지고 무늬의 발전이 산반 노코 성질까지 다하고 있어 앞으로의 발전을 기대가 됩니다. 자, 뿌리 모습입니다. 무난하죠? 짧은 뿌리의 성질을 가지면서 일부 끝이 상한 부분들은 제가 정리를 하였는데 뭉텅한 성질을 가집니다. 이 신화가 한번 내려앉고 다시 지금 붙은 상태인데 무늬의 발전까지 온 부분들 감안하시고 종자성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새롭게 돋아나는 뿌리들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기 때문에 키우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산지는 경남 합천산이고요. 산반 노코로 보시면 되는데 금계 산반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신화에서는 아쉽게 무지로 슈팅이 되었지만 모대에 남아있는 무늬의 성질 잘 관찰해 보시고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도 산채 출발 그대로의 산채 뿌리, 부엽의 일부가 붙어 있죠. 뿌리 여러 가닥이고 대벌부도 하나가 있습니다. 자마 형성도 좋고 아쉽게 이번 신화에는 너무 딸린 부분과 뿌리가 내리지 못한 점 감안을 하시면 아마 좀 제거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사료가 되는데요. 무늬의 성질이 소멸될 때에 금계 산반들의 특징을 잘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산반 놓고 계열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직은 잎 길이가 길지만 앞으로 좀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여지고 무늬 발전이 더욱더 있기를 기원하는 종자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종자입니다. 산지는 진주 사봉이라는 유명 산지 종자이고요. 극강의 산반으로 산채가 되어져서 아쉽게 좀 색감이 많이 어둡게 나왔습니다. 좀 참고하시고 둘러보겠습니다. 중간대 모대의 무늬 성질을 잘 관찰해 보시면 좋은 자질들을 엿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뿌리 모습은 무난합니다.
잎의 길이만큼 그렇게 길지 않으면서 두툼한 성질을 가지고 자마도 좀 여러 개가 형성되어 있는데 하나 정도는 제거를 하시는 게 또 다음 신화 세력받는 데 좋을 것 같고요. 벌브의 형태와 색감들이 황색감이 잘 발현될 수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네요. 아래쪽에 생강죽분 있던 부분만 제가 제거를 하고 또 볼을 시켰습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황색 산반을 잘 발현을 하는 개체로 추천을 드리고 오늘의 마지막 종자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종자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 저희는 천예담이었습니다.